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로얄이슈입니다. 미국 유타주에서 발생한 가장 충격적인 찰리 커크 사망 사건. 오늘은 사건 그 자체보다 재판을 둘러싼 또 하나의 중요한 논쟁을 다뤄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의 유력한 피고인 타일러 제임스 로빈슨. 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중심은 그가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가가 아니라 그 재판을 어디까지 공개해야 하는가, 그리고 언론은 어디까지 알 권리를 가질 수 있는가 입니다. 지금부터 이 사건의 배경과 함께 법정에서 벌어진 실제 장면을 바탕으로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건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국 유타주에 위치한 유타 밸리 대학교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대학 캠퍼스에서는 보수 성향의 정치 활동가 찰리 커크가 공개 강연 및 행사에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진행되던 도중 현장에서 총성이 울렸고 찰리 커크는 총격을 입은 뒤 결국 숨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정치적 인물에 대한 공격이라는 점에서 미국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수사 끝에 체포된 인물은 타일러 제임스 로빈슨, 당시 이십 대 초반의 남성이었습니다. 유타주 검찰은 그를 이번 사건의 단독 피고인으로 기소했고 사건은 곧바로 중대 형사 재판으로 넘어갔습니다. 중요한 점은 현재 이 시점에서 로빈슨은 아직 유죄 판결을 받지 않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미국 사법 시스템상 최종 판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검찰은 로빈슨에게 여러 가지 중범죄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가중살인 혐의, 총기 사용으로 인한 중범죄 사건 이후의 증거 은닉 및 사법 방해 혐의, 특히 가중살인 혐의는 미국에서도 가장 무거운 범죄에 속하며 유죄가 인정될 경우 종신형 또는 사형까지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때문에 재판의 공정성 그리고 배심원에게 미칠 수 있는 외부 영향이 매우 중요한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사건에서 특이한 점은 일부 재판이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법원은 그 이유로 피고인의 공정한 재판받을 권리, 배심원에 대한 외부 영향 차단, 법원 보안 및 안전 문제를 들었습니다. 특히 이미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된 사건인 만큼 과도한 언론 보도가 재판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일부 심리를 폐쇄 심리, 즉 일반인과 언론을 제외한 상태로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언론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미국 언론사들은 법원에 나와 이렇게 주장합니다. 재판은 국민을 대신해 진행되는 공적 절차이며 재판의 투명성은 민주주의의 핵심이다.
언론은 비공개 재판의 녹취록, 오디오 기록, 향후 비공개 결정에 대한 사전 통지를 요구하며 법원에 제한적 개입을 신청했습니다. 즉, 재판 결과에 개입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공개 여부 결정 과정에 언론의 목소리도 반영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 영상의 법정 장면에서는 바로 이 문제가 다뤄졌습니다. 판사는 오늘 다룰 쟁점을 명확히 밝힙니다. 비공개 심리 녹취를 어디까지 공개할 것인가? 언론 보도 제한 명령, 이른바 가그오더 문제, 언론의 제한적 개입 요청, 그리고 이 논의조차 민감하다는 이유로 해당 부분은 다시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흥미로운 장면은 피고인의 부모와 형제가 비공개 심리에 남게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법원이 이를 거절한 부분입니다. 판사는 모든 일반인은 동일하게 취급해야 한다며 가족 역시 퇴정시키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 뉴스의 핵심은 범죄의 잔혹성이나 자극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국민의 알 권리, 그리고 공정한 재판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입니다. 국민은 재판을 알 권리가 있는가? 피고인은 외부 압력 없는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가? 언론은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 미국 법원은 지금도 아주 조심스럽게 답을 찾고 있습니다. 타일러 로빈슨 사건은 단순한 형사 사건을 넘어 미국 사회가 가진 사법과 언론, 그리고 권리의 경계를 다시 한번 드러낸 사건입니다. 앞으로 재판이 얼마나 공개될지, 언론의 요구가 받아들여질지, 그리고 최종 판결은 어떻게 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로얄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